자, 홈트레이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발끝을 바깥쪽으로 벌리시고요. 팔꿈치로 무릎을 벌리세요. 자, 여기서 위아래로 가슴을 활짝 펴시고 옆에서 보여드리면은 힙을 뒤로 빼셔가지고 반동을 줍니다. 이렇게 아기들이 쪼그려 앉는 자세 있죠? 고관절이랑 엉덩이 뒤쪽까지 허리 곧게 세우시고 위아래로 반동을 스무 개 정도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발끝을 일자 만들어 주시고요. 손바닥으로 정강이를 쓸면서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앞으로. 자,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거기서 오른발을 뒤로 쭉 뺍니다. 오른발을 빼셔서 왼발은 직각을 만드시고요. 오른발을 다 뻗으세요. 거기서 가슴을 내밀면서 체중을 앞에 실어줍니다. 요 앞쪽에 있는 고관절 사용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하나, 둘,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바꿔서 똑같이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직각, 체중을 앞에 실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발을 직각 만드셔서 발가락 당기셔서 체중을 앞으로 무릎 뻗은 방향으로 체중을 실어줍니다. 이게 잘 되는 분들은 손을 떼고도 할 수 있어요. 위아래로 눌러줍니다. 잘 안 되면은 바닥을 짚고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바꿔서 똑같이 하겠습니다. 오른발 발가락을 당기셔서 체중을 쭉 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좋습니다. 자, 무릎을 꿇고 앉으셔서 가슴을 내밀고 가슴 스트레칭, 엉덩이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손바닥 바닥을 집으시고 허리를 위로 올려주세요. 가슴을 내, 가슴을 앞으로 쭉 빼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자리에 앉으셔서 무릎을 몸쪽으로 당기셔가지고, 자, 무릎 몸쪽으로 당겨서 위아래 하나, 둘, 셋. 무릎을 털어주세요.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최대한 붙이실 수 있도록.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몸 좀 풀었으면은 오늘은 좀 뛰는 것들, 심박수가 올라가는 위주로 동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닥을 짚으시고요. 상체 바닥과 수직을 만드시고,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주먹을 쥐고 한다라든지 팔꿈치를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무릎을 쫙 뻗었죠. 거기서 다리를 벌렸다가 모으겠습니다. 자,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자, 쉬지 마시고 연달아서 그대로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오른발 뒤로 빼셔서 왼쪽 무릎을 굽혀주시고요. 체중을 앞으로 쭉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바꿔서 똑같이 하겠습니다. 왼발을 뒤로 빼셔서 앞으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손바닥이랑 팔꿈치를 바닥에 붙이시고 무릎을 가슴 높이까지 끌어올립니다. 자, 무릎을 당길 수 있도록 뛰기 힘든 분들은 이렇게 무릎만 올려주시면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호흡이 가빠지시죠? 자, 오른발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리셔서 엉덩이 뒤가 스트레칭 되도록 쭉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많이 안 내려가더라도 이 오른쪽 엉덩이를 타겟해서 내려가 주시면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서 똑같이 왼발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리시고요. 앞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손바닥 팔꿈치를 바닥에 붙이시고요. 다리를 올리는 동작. 오른발 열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바꿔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무릎을 쭉 펴셔서 엉덩이를 쪼옵니다. 배에 힘 딱 주시고 하나, 둘. 자, 엉덩이를 뒤로 늘렸다가 수축. 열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들어가셔도 돼요. 자, 바닥을 집으시고, 자, 이번에는 무릎을 당겼다가 엉덩이를 차 올리는 동작. 자, 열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바꿔서 똑같이. 자, 왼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이 상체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상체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버티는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얼얼한 느낌이 어깨 쪽에서도 전달이 됩니다. 자, 손목 잡으셔서 스트레칭. 시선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복부 운동 들어갈게요. 자, 무릎을 쭉 뻗으신 상태에서 배영하듯이 발차기 무릎, 발등을 쭉 뻗어주시고, 자, 배에 힘 주시고 힘든 분들은 바닥을 짚고 하셔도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바로. 자, 바닥을 짚으시고 복부를 늘려줍니다. 고개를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무릎을 가슴으로 당겼다가 발바닥으로 미는 동작. 자, 마찬가지 바닥을 짚고 하셔도 되고 레벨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손을 떼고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그대로 발끝 잡아서 앞으로 스트레칭. 가슴을 쭉 내밀어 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V요. 무릎을 펴신 상태에서 바닥을 짚으시고요. 무릎 발등 펴셔서 상체 하체 올리기. 자, 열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올릴 때 후, 내릴 때 들이마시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무릎을 잡으셔서 오뚜기 열 개만 하겠습니다. 턱 당기시고 무릎 당겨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 운동 여기까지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들 운동 못 나오시고 또 헬스장 센터 가기 힘드신데 집에서 이렇게 홈트레이닝 조금 하셔서 몸에 열 내시고 또 하시는 일 집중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